네, 고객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사는 20대 학생입니다.
네, 여기를 결정하게 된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디테일하게 상담도 봐주시고 비용적인 것도 학생이라 부담되지 않게 컨설팅 해주셔가지고 여기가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바로 결정했습니다. 사실 싼 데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너무 싸면 또 이게 잘 알려지지 않은 분야라고 생각이 돼서 나중에 뭐 부작용이 생겼을 수도 있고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제대로 된 데서 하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탈모를 감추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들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일단 유전적으로 집안이 다 모발이 얇고 이래가지고, 근데 저는 유독 어릴 때부터 그랬어가지고 헤어 쿠션 흑채 같은 제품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그냥 아예 한 번에 두피 문신까지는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름에 되면 이제 물놀이 하러 가야 되는데 이게 흑채 같은 걸 쓰면 물놀이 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지워질 가능성도 있고 그럴 때마다 물놀이 기피하게 되고 이런 점이 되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원하는 머리 스타일 좀 가르마도 바꿔가면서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기대가 돼요.
오케이, 그렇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가르마 부분이 제일 고민이셨어요. 가르마 부분에서부터 뒤에 정수리까지 뒤로 갈수록 조금씩 부위가 넓어지고 있어서 시술 들어갈 때는 가르마를 중심으로 해서 정수리까지 연결해서 SMP로 들어갈 겁니다. 지금 고객님은 3회 정도 들어갈 예정이고요. 가르마부터 해서 정수리까지 회차는 3회 정도로 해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기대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밀도가 되게 좋지가 않았어가지고 아침에 준비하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시술 전에는 가격 블라인드도 심하고 알려지지 않은 거라서 또 부작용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막 쉽사리 아무데나 가서 시술 받고 이런 거는 조심스럽긴 하더라고요. 모자도 거의 안 쓰고 준비할 때도 완전 절반 이상 준비 시간이 줄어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거 없습니다. 아침에 원래 헤어 쿠션으로 이렇게 밀도 보강을 했었는데 이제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 잠도 더 잘 수 있고 더 빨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찜질방을 갔습니다. 사우나도 하고 편하게 즐기다 왔습니다.
헤어 스타일링을 일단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에서 제가 제일 만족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가르마를 자유롭게 탄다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 더 자유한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이 다 천차만별이어서 싼 곳도 있지만 그렇게 싼 곳은 싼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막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여기서는 이제 다 체계적으로 시스템이 있다 보니까 상담도 꼼꼼히 해주시고 가격도 그렇게 부담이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시술하고 나서 보니까. 네, 만족합니다. 시술 꼼꼼히 잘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20대 청춘 잘 즐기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